남구의 한 아파트에서 일가족 네 명이 한꺼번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타살 가능성보다는 신변을 비관해 가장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김영곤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가족 네 명이 숨진 채 발견된 것은 오늘 오전 열 시쯤 남구의 한 아파트 집 내부에서 사십 대 부부와 열세 살과 여덟 살 딸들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숨진 가장 A씨의 모친이 아들로부터 온 휴대전화 문자를 보고 집에 왔다가 이상함을 느끼고 경찰에 신고하면서 밝혀졌습니다.
아침에 모친이 이제 뭐 문자를 받고 약간 이제 그런 계통으로 조금 의심이 돼서 집에를 못 들어가니까 경찰에 신고를 하라.
수사에 나선 경찰은 감식 결과 외부 침입 흔적이 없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일단 타살 가능성보다는 가장인 A씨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가장인 A씨가 다른 가족들을 숨지게 한 뒤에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경찰은 또 아직까지 유서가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신변 비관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
외상은 전혀 없었나요?
예, 외상은.
유서는요?
유서는 아직 발견된 게 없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인을 가리기 위해 국과수에 부검을 의뢰하는 한편 정확한 사망 경위 파악을 위해 다양한 가능성을 놓고 수사를 할 계획입니다. ubc 뉴스 김영건입니다.